안녕하세요, 스타트업 여러분. 오늘은 IoT 하드웨어 제품을 더 쉽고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제품 디자인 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품 개발 시 꼭 고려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일관된 사용자 인터페이스입니다. 이는 세 가지 세부 요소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제품 디자인 패턴의 통일성입니다. 버튼, 아이콘, 색상, 글꼴 등의 스타일을 일관되게 유지하면 사용자가 자연스럽게 기능을 익힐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능의 일관성입니다. 유사한 기능은 유사한 방식으로 작동해야 합니다. 이러한 일관성은 사용자가 제품을 사용할 때 혼란을 줄이고 더 빠르게 학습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표준 디자인 패턴 사용입니다. 제품 디자인 회사에서는 사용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디자인 패턴을 기본적으로 분류하고 적용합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기능을 도입할 때도 익숙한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학습 곡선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핵심 요소는 피드백 제공입니다. 이 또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즉각적인 시각적 피드백입니다. 사용자가 조작했을 때 즉각적인 시각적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버튼 클릭 시 색상이 변하면 사용자는 자신의 행동이 인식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촉각적 피드백입니다. 진동이나 촉각적 피드백은 사용자에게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버튼 클릭 시 진동이 발생하면 사용자는 물리적으로도 반응을 느낄 수 있어 더욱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상태 알림입니다. 제품의 현재 상태나 진행 상황에 대한 알림을 제공하여 사용자가 무엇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 핵심 요소는 비주얼 힌트 제공입니다. 이 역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명확한 아이콘 사용입니다. 아이콘은 직관적인 이해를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각 기능에 적합한 아이콘을 선택하여 사용자가 쉽게 인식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둘째, 색상 코드 활용입니다. 제품 디자인 회사에서는 색상을 활용하여 정보를 전달하는 것도 효과적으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활성화된 상태는 녹색으로 표시하고 비활성화된 상태는 회색으로 표시하여 사용자가 쉽게 상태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합니다. 셋째, labeling입니다. 사용자가 특정 기능이나 설정에 대해 궁금해할 경우를 대비해 간단한 라벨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전원 버튼 옆에 전원이라는 문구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적용하면 사용자들이 여러분의 IoT 제품을 더욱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mock-up이나 시제품 제작을 통해 실제 사용자들의 피드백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 꼭 시도해보세요. IoT 하드웨어 제품 디자인에서 이외에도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요소들을 다양하게 구현한다면 사용자들은 제품을 보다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IoT 제품이 사용자들에게 사랑받는 제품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